아이넷 알림방. 아이넷 방송은 이천십오 년부터 방통위의 방송 콘텐츠 제작 역량 평가 결과 매년 최고 등급인 매우 우수를 획득하였고, 서울 콘래드 호텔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년 케이블 티비 방송 대상 시상식에서 작품 대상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주식회사 아이넷 방송그룹은 서울국제포럼 사무실에서 외교와 통일 분야 한민족의 통합 정신을 고양시킨 뜻을 담아 이홍구 전 국무총리에게 한민족 감사패와 한민족 대상 메달을 시상했습니다. 네, 이어지는 소식은요. 한국방송통신대학교 발전 후원사인 아이넷 방송은 서울 상암 월드컵 공원에서 열린 제팔 회 아이러브 방송대 마라톤 축제에 물품 오백만 원어치를 후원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아이넷 알림방이었습니다.